아직 그 각이 깨지지 않았어?
음, 괜찮아. 할만해.
어떻게 한다고? 여기서.
저 앞에 있는 걸 맞추, 밟고 점프해서 저 앞에 있는 더 앞, 멀리 있는 거 한 번 더 밟고 저 위로.
아하. 아하. 저 석양 쪽으로?
음, 음.
너 무리수가 아닌가. 방어 좀 아니었다.
근데 형 되게 멀리 갔네? 어?
아닌데? 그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소리였고, 나는 일단 소소하게 딱, 어, 봤다. 왔다 왔다 왔다. 하세님 만화 너무 보신 듯.
네, 만화 좋아해요, 저.
뭐 좋아해?
짱구.
샤! 봤냐? <clears throat> 아, 또 이러다가 또 해내고 만나고 우리는. 보세요, 지켜보세요.
또 어마어마한 거 하나 한다, 또.
그럼. 오, 이대로 이걸? 아, 좋아 좋아 좋아.
어, 다시 돌아오는 것도 나쁘지 않았어.
어, 워밍업, 워밍업, 워밍업.
그지?
몸을 따뜻하게 워밍업. 자, 여기서 나가서
이렇게 해서 콕! 형 어딨어?
여기 있어.
어, 이상하네, 오늘.
<clears throat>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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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잘 찍었어, 잘 찍었어. 마침표를 찍은 거지, 스턴트에. 훌륭해 훌륭해. 내가 이제 뭔가를 보여주지. 자, 가볍게 일단 여기 먼저 시작합니다. 딱 찍고 내려오고. 자, <laughs> 봤습니까? 찍고 내려왔습니다. 다 의도한 거예요. 여기도 딱 찍고 딱. 완벽하다, 완벽하다. 잘 봐요. 아, 보라고. 기다려봐. 아직까지 안 넘어졌잖아.
근데 여기 이쁘다. 뭐지?
그러게, 뭐야 여기? 무슨 가든? 그런 거 같네. 오! 아, 방금 이거 봤어야 되는데 니가.
응?
아, 왜 집중을 안 해?
미안해, 이뻐가지고.
아, 방금 내가 저거 벽타기 했는데, 벽타기.
다시 해봐.
자, 봐라. 기다려봐. 이거는 사고야. 너
여기 사이로. 아, 진짜.
그냥 여기 보고 싶었다고 말해. 뭘 여기 사이로야. 여기 와서 좀 더 구경해보고 싶었다고 그냥 솔직하게 말하라고.
<clears throat> 맞아.
에휴 씨. 여긴 아니야. 여기, 여기는, 여기는 굴레다. 여긴 빠져나가야 돼. 자, 봤냐? 자, 여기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그 다음에 여기서 서프라이즈 파티 한번 해주고 다시 뒤로 돌아와서.
경찰 떴어.
와, 뭐지 이 사람? 야, 뭔가 연극했나봐. 저 사람 복장이 이상해.
아, 봤으면 좋았을 텐데.
나 봤는데?
뭐해? 응.
아, 빨리 빨리. 아, 빨리 끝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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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출발. 오! 좋아. 좋았어.
쓱.
야, 타.
쓱. 어차피 경찰 떴어, 어차피.
뭐가 쓰기.
이거 이런 거 안는 버튼 없나? 그런 거나 좀 만들어주지.
뭐야, 얘네 뭐, 뭐 하는 거야, 얘네.
스턴트 하지 말자.
아, 뭐해. 뭐 할 건데, 그러면.
모르겠어.
스턴트 해야 돼. <clears throat> 아.
내가 더 오래 산다.
아, 지금 누가 오래 사나 그거 하는 거예요?
아!
살지 마!
어? 나 안, 안 죽은 거야.
개소리야. 아! <laughs> 오, 내 배가죽 극혐. 야, 빨리 끝내, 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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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산으로 가자. 도저히 여긴 안 되겠다.
그래.
여기는 가방이 없어. 어, 저기 올라가 주세요.
<laughs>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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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laughs> 저, 저, 에에에.
원해, 원해? 어디, 어디, 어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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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솔 있는 쪽.
자, 어디, 저기? 음,
잠시만요. 음. 아니, 저기 파라솔 있는 쪽으로 올라 올라가고 올라가게 해주시면.
음, 음.
응? 다 왔네 근데? 어?
Why you not juicing? I thought you were a winner!
미친 새끼 전화질이야?
음?
아니 아니 아니야. 오, 여기서 살면 괜찮겠는데? 와, 이런 집 하나 얻고 싶다. 그래, 야, 내가 원하는 집이 이런 거야. 내 평생 이런 집을 얻을 수 있을까?
그런 건데. 음,
만약에 이런 집 내가 사잖아?
음.
그러면은 일 층에 방 하나 넣어줄게. 내가 이 층에 살고. 어때?
심부름 시키려고 그러지.
아, 뭐, 씨, 이 새끼는 씨발 집을 준다 해도 심부름. 아, 하, 하면 좀 어때 씨발. 이거, 이거 살게 해준다는데 심부름 센터 좀 해주면 어때 씨. 내가 뭐 얼마나 특출난 거 시킬 거라고 내가 물 가져오라고 그런 거밖에 안 할 텐데.
씨, 또 뭐 삼각김밥 사오라 그럴 거잖아.
야, 씨발, 여기 살면 너 삼각김밥을. <laughs> 아니, 먹을 수도 있겠다. 맛있는 삼각김밥 있으면은 좀. 음, 아, 근데 이거 진짜 괜찮다.
어, 나가지 마. 씨.
야, 너 내가 여기 아래층에 살게 해주는데 삼각김밥도 못 사줘? 내가 뭐 집세를 받아?
아래층은, 아래층은 참 좀 별로야.
뭘 받아? 하나 주겠다는데?
뷰가 안 좋잖아.
뷰?
내가 이 층 살게 그럼.
네가 <laughs> 이 층을 왜 사? 이 새끼 마라. 아, 그럼 너 파라솔 위에 살아 그럴 거면 여기. <laughs>
아니야 아니야. 내가 이 층 살게. 형이 일 층 살아 그럼.
왜? 아, 재수없어, 안 돼. 뭔가 느낌, 네가 내 위에 있다는 게 나는 싫어. 뭔가 아침에 딱 눈 떴는데 이 층에서 하품 쩍쩍 하면서 너가 내려오는 꼬라지를 보면 내가 이제 속이 뒤집어 탈 것 같아. 그 반대가 돼야 될 것 같다. 샤. 와, 근데 이거 진짜 부럽다. 와, 이 집은 진짜 갖고 싶은데? 야, 여기 수영장도 있어. 나 근데 이거 수영, 난, 나, 난 이거 수영장으로 안 쓸 거야, 난.
내가 이 집을 사야겠다.
나 만약 이거 되면 나 여기다 그 물고기 키울 거야, 여기다가. 개쩔 것 같다, 진짜. 뻥이 아니라. 음. 야, 일로 와봐. 어디 갔어, 그새?
나 옆집.
아이, 뭐, 오, 거기 괜찮냐?
응.
야, 근데 진짜 여기, 와, 내 취향 저격인데. 나 진짜 이 집, 와, 정말.
난 저 집에 살고 싶어.
하, 최고다, 최고. 여기 강아지 한 마리 키우면서 물고기도 키우고 괜찮은 것 같아. 뭐 어디, 어디 봐봐. <clears throat> 아, 이건 아니야, 이건.
<laughs>
이거는, 이건 뭔가 도둑놈들이 되게 잘 들 것 같은 집이야. 뭔가 좀 되게 쉽게 쉽게 들어올 것 같아. 이거 <laughs> 여기 안 좋은데?
왜?
여기 뭔가 좀 칙칙하지 않냐, 여기? 이런 데 살고 싶어? 뭔가 빌, 빌라 같은데?
나쁘지 않잖아.
좀 더럽잖아, 건물이. 이왕에 사는 건데.
그런가?
아! <laughs> 씨발, 아니, 이거 씨발 넘어갔는데 문을 열면 어떡해.
어?
아, 진짜. 어, 약간 그 벙커 같은 느낌이네. 이거 봐. 뭔가, 뭔가 좀, 뭔가 좀 폐쇄적으로 살 것 같다, 여기 보면. 어, 와, 근데 진짜, 어, 여기도 나쁘진 않네. 아, 아, 이거 진짜. 넘어와봐.
아, 아, 왜 때려? <laughs> 아, 저 미친 새끼가. 야, 이 미친 새끼야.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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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또라이 새끼네, 저거. 미쳤냐? 뭐, 쳐 때려놓고, 힝, 이러고. 재수없네. 어디 갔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미친놈 아니야, 이거. 야, 가자, 스턴트 하러. 빨리 와. 빨리 오라고.
전갈이요? 전갈 생각 안 해봤는데요. 저기 어디 살겠죠 뭐.
정갈 방, 파라솔 위에 살게 해. 정갈 정도는 뭐.
난 이 문 위에 살게 할래.
<laughs> 문 위에?
나갈 때마다 떨어뜨리고 나가게.
이야. 자, 여기 일단 가뿐하게 아.
캔슬.
캔슬. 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이대로 끝낼 수 없어. 오늘 멋있는 거 한번 할 거야. 반드시 하고 만다.
난 다음에.
음. 벽타.
How have you been? Listen.
그만하라고, 이씨. 와, 뭐야?
<laughs> 뭐야 이게?
아니. 으, 씨.
아, 왜, 왜 죽여?
아니, 왜 죽이냐. 이 오토바이를 저기 튕겨내는 게 어딨어요.
아, 죽이면 어떡해 그렇다고.
아, 다시 살아나잖아요. 째째하게 구네, 이거 진짜.
아, 그래?
방금 건 네가 잘못을 한 거잖아요, 지금. 음. 자, 보세요. 제가 어떤 스턴트를 보여주는지. 기대해도 좋다. 자, 가볍게 여기 벽타기 한번 싹 해주고. 자, 워밍업. <clears throat> 워밍업이야. 어, 여기 괜찮네. 오, 오, 이게 뭐지? 오, 이야, 뭔가 멋있는데? 여기서도 워밍업 한번 싹.
아, 저 지금 바빠요. 전화하지 마세요.
워밍업, 워밍업 좋구요. 자, 봤죠? 이 정도가 제 클래스입니다. 자, 여기도 가다가 이게 스턴트는 센스야.
어.
센스가 중요한 거야. 싹. 봤냐?
다시 돌아왔잖아요.
아니야, 아니야. 다시 가면 돼. 금방 가. 스턴트는 야.
삼천오백팔십일 번지네.
Fuck that shit이라니.
오, 이 집 이쁘다.
이 집이 맘에 들어?
아, 근데 이거 좀 배선 처리가 좀 별로네.
배선 처리는 뭐야? 뭐 어디에 배선이 있다는 거야?
이거 이상해. 좀, 좀 빌라 같은 데 좋아하네. 옹기종기 모여 사는 거 좋아하나 보다.
난 제일 싫어하는데.
왜 저런 데 가는 거야?
아, 혼자 살 건데 저런데?
에이, 저는 청소하기 힘들어. 관리하기 힘들고.
막 어지럽히고 다른 방 가서 살면 되지.
아, 육육공 엔진이 또, 아, 저기를 못 올라가서.
<clears throat> 올라가.
응, 육육공. 아, 진짜 이래서 육육공이 안 된다는 거야.
아니, 왜?
아, 못 올라가잖아, 여기를.
아, 올라갈 수 있어.
아까 나만큼만 해봐. 어? <laughs> 진짜 못 올라가네.
응?
이것이 육육공의 한계다.
아니다. 아,
아, 에? <laughs> 이거 보세요. 구육공은 살아남았지만 육육공은 죽어버리는 이 암담한 현실. 어쩔 수 없습니다, 이거.
그래픽 차이가 아니에요.
그래픽 차이야, 이거는. 이 네 그래픽카드가 받아들이질 못하는 거야, 이 충격을. 어맛? 이러고 <laughs> 씨발 나버리는 거지. 씨피유한테 작업을 이제 그냥 짬 때려서 씨피유가 또 놀라고 그로 인해서 네가 죽고. 그거 말고는 뭔가 답이 없다.
아, 빨리 바꿔야지.
야, 근데 네가 나보다 빨리 바꾸면 나보다 그래픽카드가 좋아지는 거냐?
그렇지.
빨리 바꿔야겠네.
<laughs>
<laughs> 됐네. 야, 저기 보이냐? 저기 대머리? 저걸
어, 내 앞에 대머리 보여. 흰색 대머리야.
음, 네 얼굴.
<laughs>
야, 저기 저쪽 저쪽으로 올라가봐. 육육공 한 번 더 간다. 에휴, 이 멍청한. <laughs> 씨발, 절전 모든가. 에휴, 씨. 쓸모가 없네. 쓸모가 없어. 뭐 하질 못해.
근데 여기 왜 이렇게 튼튼해?
에휴.
고.
야, 저기는 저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기다려, 내가 구육공의 판단력과 센스를 보여줄게. 자, 봐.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이렇게. 자, 보라고.
이야.
이거 아니겠니? 자, 여기도 한 번에 싹. 뭐가 지나갔는지 모를 거야, 저 사람들은.
그러게.
오토바이가 어디 갔지? 짜잔! 짜자자잔. 아. <laughs> 저게 바로 육육공의 판단력입니다, 여러분. 눈앞에서 알피지를 폭죽을 터뜨려서 지도 피해를 같이 입는. 저 정도밖에 안 되는 거예요, 육육공이.
아닙니다.
어, 산불 났다.
저봐 저봐 저봐. 생각 없이 쏘니까. 야, 나 태우러 와.
응?
어디가?
산불 났어.
산불은 산불이고 나는 태워줘야지. 뭐지? 에휴, 육육공이 또. 아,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응.
자, 여기서 여기도 가볍게 쏴.
어.
괜찮죠? 띠띠.
뭐야?
야, 여기서 잘못 떨어지면 나, 어? 야.
응?
에이, 진짜. 너도 한번 당해봐, 그럼. 얼마나 위험한데 이게, 씨.
응.
아니, 성공하는 게 없다니. 계속 성공을 했는데 무슨 말씀이세요 또.
한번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육육공.
한번 올라가 봐, 또.
어어어. 진짜 올라가네. <laughs> 올라가기만 하네. <clears throat> 설마 이걸 또 말아먹. <laughs>
오토바이 잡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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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병신아, 밀지마. 어? 어, 어디 갔어? 헉!
어? 어?
아니, <laughs> 육육공!
어? 어? 어?
육육공! 머저리 새끼. 여러분, 저게 육육공의 현실입니다. 저게. <laughs> 저게 육육공이에요. 정말 멍청하지 않습니까?
오토바이 있어?
오토바이 여기 있는데? 위에? 거기 있니? 아, 저건가 본데? 아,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몰지각합니다. 육육공이.
아, 뭐가요 또?
결국 무력을 써서 이렇게 자신의 분노를 표출하는 아주 그 약간 그 마인드가 그 미취학 아동 수준의 그 바로 어, 분노하면 터트릴 수밖에 없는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겁니다, 이게.
삼백 원 모아. 얘 또 연기 나네.
어딨어? 나 데리러 와.
내려와.
그렇죠. 바바리안이죠, 거의 뭐 지능 수준이.
밑으로 내려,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라고?
응.
네가 올라와. 여기 여기 재밌는 게 있는데.
얘가 지금 올라갈 힘이 안 돼. 오.
예전에 굴려봤어요 이거. 알아요 알아요 굴러가는 거. 이걸 이쪽으로 해볼까? 이번엔 이쪽이다. 초! 오! 막았어? 어 뭐야?
응?
내 머리가 왜 이렇게 커졌지? 어 이거 뭐야? 어? 조롱한다. 슈!
절로도 하나 가는데?
안 돼! 사람이 다치지 않아야 할 텐데.
절로 하나 굴러가.
나 안 보여 그거. 육육공이 또?
저것도 안 보여?
<laughs> 육육공이 지금 뭔가 착란 증상이 오는 것 같은데? 공이 두 개?
뭐지?
공이 두 개로 보여요?
공 두 갠데?
어, 이거 이거 이거. <clears throat>
공 저기 가잖아.
에?
공 여기 있잖아. 여기.
육육공. <laughs>
아, 이게 구현이 안 돼? 구육공에서?
육육공. 아니 구현이나 마나 공이 뒤로 떨어졌는데 아까 그건 안 보고. <clears throat>
저기 있는데.
예, 약간의 그 착란 증세를 보이는 것 같은데, 예, 좀 위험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기 또, 또 이걸 또. 자, 여기서 육육공의 판단력은 빰빰빰 빰빰빰 빰빰빠밤 빠라바라밤 빠라바라밤 빰빰빠밤.
오! 어. 근데 이거 불나면 어떡해?
네 잘못이지.
찾지도 못할 텐데.
왜 못 찾아? 도로 안 도로?
도로가 없잖아.
도로 도로 있는 데까지 가면 되지.
구르지도 못해. 할 수 있을까?
저 약간 좀 끊기는 느낌이 있죠? 육육공이 운전을 해서 그러는 걸까?
에이, 또 무슨 육공이 운전을 해서 끊겨요. 끊어버릴까 보다, 저 새끼 저거 씨. <laughs>
<laughs> 아이고, 예. 어, 여기 우리 계곡 아니야? 아!
괜찮아, 괜찮아.
육육공이 이걸 또 말하고 있어. 아니, 난 분명히 계곡이 안 보였나 보다. 난 먼저 보였는데. 이건 어쩔 수 없네.
이거 어쩌실 거예요 이거. 나 참.
스턴트 재미없어. 차 좀 빌려주세요.
육육공이라 안 빌려주는 거 아니야?
빌려줬는데?
오. 저 사람도 육육공인가 보다. 나 같으면 안 빌려줬을 텐데.
슈. 어디? 어, 여기 그때 거기 맞네?
<laughs> 맞다고 했잖아. 육육공.
어, 오토바이 있다. 어떡하지?
어디 있는데? 어? 이걸 한번 도전? <clears throat> 근데 어차피 지는 싸움이에요. 얘가 만약에 천육십으로 바꿔서 날 놀리잖아? 언젠간 내가 천팔십으로 바꿔서 <clears throat> 그냥 계속 도돌이표를 찍을 겁니다.
<laughs> 근데 아크가 문제야, 그 새끼. 그 새끼만 아니었으면 내가 육육공이든 뭐든 상관이 없었는데 <laughs> 아크 새끼가 나를 이렇게 만들었어.
아, 큰. 아니야, 이 모든 건 네가 육육공이라서 일어난 일이란다. 알겠니?
그 아크 새끼가 문제야.
아, 그는 잘못이 없다. 어? 야, 여기 올라가봐. 니 여기 올라가면 내가 육육공 인정. 육육공 중에 다.
형이 인정을 왜 해줘?
<laughs> 아, 사실 너 내가 보기에는 오육공 같은 느낌도 좀 있어.
예이.
이야, 육육공이 이걸 해냅니다, 여러분. 인정합니다, 육육공. 역시 너는 육육공이야. 와, 이거 근데 타서 가면 계속 가는 건가?
그러게.
잠깐만, 이거 조금만 앞으로 가봐. <clears throat> 내가 내려서 저 뒤에 타서 올라갈 수 있을라나?
어? 형? 뒤졌어?
기다려. 나 방금 서서 죽은 것 같은데. <laughs> 나, 나 방금 서서 죽었는데, 느낌이.